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사무엘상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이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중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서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달에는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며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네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아멘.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이 자리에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비록 우리가 온라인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아버지, 예배 드리는 모든 인원들에게 아버지께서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루빨리 모든 상황이 회복되어져서 모두 한자리에 모여서 주님께 두 손 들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한나의 고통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해요. 어떤 상황에서 또 많은 상황에서 우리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사실 우리가 기도해야 할 이유들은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여러분, 기도를 무엇이라고 정의하시나요? 네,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정의하시는데 우리는 기도를 하나님, 하나님과의 소통의 방법, 이렇게 정의하신 분도 있죠. 내 영혼의 호흡, 이렇게 정의하신 분도 있습니다. 내 영혼이 날마다 건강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대화를 하는 것, 이렇게 정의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정의들도 자세히 살펴보시면 기도해야 될 이유에 대해서 너무나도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영혼의 호흡, 호흡하지 않으면 죽죠. 그러니까 날마다 기도를 해야 되죠. 시시때때로 기도를 해야 되죠. 성경은 우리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과 같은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더욱이 기도해야 될 줄 믿어요. 여러 가지 많은 상황들이 교회에 호의적이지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상황들이 우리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어요. 왜 이런 상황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는지 아직은 알 수 없어요. 물론 하나님께서 어떤 뜻이 분명히 있으시겠죠. 여러분, 이 뜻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이것을 통해서 주님께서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 우리에게 알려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이 상황들이 너무나도 안타깝고 불안한 상황들이 계속되어지고 있어요. 이 상황이 빨리 끝날 것처럼 처음에 생각되어지고 오래 지속되지 않을 것처럼 생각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반년이 넘게 올 초부터 지금까지 완전히 많은 사람들이 더욱더 불안에 떨어졌고 최근의 상황들은 더욱더 큰 불안에 떨게 만들어지고 있죠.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가운데 역사하여 주세요 라고 기도하시고, 하나님, 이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우리에게 지혜를 주세요 라고 기도하시고, 또한 이 상황 가운데서 무엇을 허락하실지 하나님의 뜻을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기도한다면 어떤 방법으로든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모든 사태가 끝난 이후에 우리가 이 상황들을 잘 헤쳐나오고 기도로서 모든 것을 이겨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상황들 가운데서 역사해 주신 하나님을 우리가 또한 체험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평소에 어떤 기도 제목을 드렸어요? 우리 교사들은 어떤 기도 제목을 여호와 하나님께 드리고 계신가요? <clears throat> 지난 오랜 시간 동안 기도를 드리신 분이 있을 거예요. 오랜 시간을 들여서 한 가지 기도 제목으로 꾸준히 기도하신 분이 계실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그 기도 제목이 이루어졌나요? 물론 오랜 시간 기도한 거 말고 과거에 내가 기도드렸던 기도 제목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방법으로 그 기도 제목이 이루어진 경험 있으시죠? 각자의 방법은 다 다를 거예요. 그런데 정말 재밌게도 하나님께서 내 기도 제목을 대부분 응답해 주셨다라는 사실을 알게 될 거예요. 정말 우리 하나님은 기가 막히시죠. 정말 우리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든 그 모든 기도 제목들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육십억이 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육십억이 넘는 사람들이 지금 이 시간 시작했을 때 똑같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지금 이 시간 시작하면 똑같은 기도 제목을 여호와 하나님께 드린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렇다면 여호와 하나님의 이 기도 응답의 방법, 똑같은 기도 제목들에 대한 기도 응답의 방법은 몇 가지가 있을까요?
한 가지? 똑같은 기도 제목이니까 한 가지 방법으로 그 모든 기도 제목을 허락하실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육십억의 모든 사람들에 맞게끔 그 사람과 그 상황에 처한 그 사람에게 너무나도 최고의 방법으로 기도 응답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육십억이 넘는 사람들의 모든 상황과 모든 처지가 똑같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육십억 가지의 방법으로 각 사람에게 맞게끔 최고의 방법으로 기도 응답을 허락하십니다. 그렇게 본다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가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창의적이시죠. 정말 대단하시죠. 오늘 본문에서 보면 한나라는 여인이 나옵니다. 이 한나라는 여인은 슬픔이 참 많은 여인이에요. 왜냐하면 이 한나라는 여인에게 자녀가 없기 때문이죠. 근데 한나가 가지고 있는 슬픔의 결정적인 것은요, 자녀가 없기 때문이 아니에요. 자녀가 없기 때문에 한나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있어요. 이것이 한나를 슬프게 만든 거죠. 여러분, 자녀가 없다는 말은 그 사람에게 미래가 없다는 말이에요. 그 사람을 책임져줄 미래가 없죠. 내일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은 한나를 너무 슬프게 만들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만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미래가 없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자녀가 없다. 그것은 너무나도 슬픈 일이에요. 지금 많은 사람들은 오히려 자녀를 가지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사람들보다 자녀를 가지려고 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그런데 자녀를 가지고 싶은데, 정말 자녀를 가지고 싶은데 자녀가 없다. 생기지가 않아요. 얼마나 슬플까요? 여러분, 자녀로 인한 여러 가지 기쁨들은 여러분들 생각할 수 없겠지만 우리 교사들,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선생님들은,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신 우리 선생님들은 분명히 깨달아 알아갈 수 있을 거예요. 자녀로 인해서 얻는 슬픔들보다 자녀로 인해서 얻는 기쁨들이 더욱더 많죠. 생각해도 기쁨이 나고 생각해도 피식 웃게 되는 그런 즐거운 상황들이 정말 많아요. 여러분, 자녀들이 없다면 제가 여러분들을 좋아하고 사랑합니다. 그런데 내 두 자녀가 없었다면 지금처럼 여러분들에게 사랑과 즐거움을 나눠주지 못했을 거예요. 내게 두 자녀가 있으니까, 내가 두 자녀를 너무나도 사랑하니까 여러분을 대하는 게 달라져요. 왜냐하면 내가 애들을 사랑하니까. 여러분, 자녀로 인한 기쁨은 정말 엄청나요. 그런데 한나는 이것을 느낄 수가 없죠.
이것도 슬펐을 수가 있죠. 그런데 한나의 슬픔은요, 자녀가 없다는 것으로 기인한 자신의 처지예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자녀가 없다는 이 사실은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받았다는 것을 의미했어요. 그렇게 인식했죠. 한나의 슬픔의 요체는 바로 이거예요. 혹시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지 않았나. 이게 한나에게 있었던 거죠. 한나는 하나님으로 버림받았다라는 이런 슬픔을 가지고 있었던 여인이에요. 이것이 한나를 너무나도 슬프게 만들어, 만들고 있죠. 한나가 지금 슬픔에 쌓여 있어요. 자녀가 없는 것으로 인한 자신의 불안감, 자녀가 없는 것으로 인한 하나님으로 버림받았다라는 그런 생각들이 한나를 지배하고 있죠. 한나는 이것 때문에 너무 슬펐어요. 그런데 한나에게 적수가 있어요. 어, 육 절을 다 같이 보도록 할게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였더라. 브닌나라는 한나의 적수가 있는데 이 적수가 한나를 괴롭히고 있죠. 격분시키고 괴롭히고 있어요. 근데 이 브닌나가 어떤 사람이냐면 이 절에 한번 다 같이 보도록 할게요. 그에게 엘가나라는 사람이, 엘가나라는 사람에게 두 부인이 있습니다. 그에겐 두 아내가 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이 엘가나라는 사람에게 두 부인이 있어요. 한나와 브닌나죠. 그런데 이 절 처음 보시면 한나가 처음 기록되어져 있죠. 엘가나에게 두 아내가 있습니다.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은 브닌나라. 예, 한나가 첫 번째 부인이고 브닌나가 두 번째 부인인 것 같아요. 한나가 지위가 더 높죠. 첫 번째 부인이니까 지위가 더 높아요. 그런데 브닌나가 한나의 대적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나를 격분시키죠. 그렇게 될 수 있는 이유는 오직 한 가지밖에 없어요. 이 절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에게 두 아내가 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자식이 있고 없음에 따라서 자신보다 신분도 천해요. 두 번째 부인에게 신분이 천할 수밖에 없어요. 찍소리도 못하죠. 첫 번째 부인에게 어떻게 찍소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기고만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자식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한나에겐 자식이 없었고.
근데 이것은요, 두 번째 부인이 첫 번째 부인을 압박할 수 있는 이유도 되지만, 이 절에 다시 한번 보시면 이 절 후반부에 보시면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방금 전에 목사님이 얘기했죠. 한나가 첫 번째 부인입니다. 브닌나가 두 번째 부인이죠. 그런데 방금 보았던 구절에서는 브닌나가 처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리가 역전되어져 버렸죠. 한나가 두 번째 기록되어져 있고 브닌나가 먼저 기록되어져 있죠. 첫 번째 부인이 뒤로 가버렸어요. 이렇게 될 수 있었던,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었던 이유는 브닌나에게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 자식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첫 번째 부인인 이 한나를 엘가나라는 남편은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우리 육 절을 보도록 하, 어, 우리 칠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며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팔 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먹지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이 엘가나라는 남자는 한나를 너무 사랑해요. 얼마나 사랑하냐면 그의 부인인 한나가 우는 것을 보지 못해요. 울고 있으니까 그에게 가서 그를 위로하죠. 내게 당신에게 열 아들보다 나은 남자가 되겠소. 너무나도 사랑하는 게 느껴지죠. 그런데 여러분, 엘가나의 이 위로는 한나에게 전혀 위로가 되지 못해요. 오히려 한나를 브닌나가 더 격분시킬 수 있는 요인이 될 수도 있죠. 여러분, 첫 번째 부인이 한나예요. 그런데 이제 한나가 두 번째로 밀려나게 되어지죠. 그것은 자녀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당시 상황을 너무나도 자세히 보여주고 있는 하나의 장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렇다면 열매가 있어야 돼요. 근데 열매가 없어요. 물론 그들의 죄악으로 인한 기인한 결과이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열매가 있어야 돼요. 열매가 없어요. 그런데 이방 민족들, 둘째 부인은요, 열매가 있으면, 자녀가 있으면 좋고 없어도 그렇게 큰 상관이 없어요. 오히려 자녀가 있으면 가족의 분란을 일으키죠. 없는 게 더 좋아 보여요. 그런데 없어도 될 두 번째 부인에게 자녀가 있죠. 열매가 있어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매가 없고, 열매가 없어도 괜찮은 저 이방 민족들에게 열매가 있습니다. 있습니다. 이렇게 상황이 바꿔져 버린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사실은요, 지금 우리에게도 너무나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져요. 우리의 머리이시고 우리 교회의 머리이시고 교회의 주인 되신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교회의 머리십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의 머리신데 교회에 열매가 있어야죠. 그런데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들은 사람들이 교회를 너무 핍박합니다. 오히려 저들에게 열매가 있는 것처럼 보여지죠. 왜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까요? 왜 이런 상황이 함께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왜 이런 상황이 벌어졌는지보다 이것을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한나가 이 상황에서 무엇을 했는지 여러분 보도록 할게요. 십 절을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여러분, 여기에 정답이 있어요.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여러분, 한나는 이 슬픔 가운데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붙잡을 수밖에 없었어요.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하며 통곡하며 부르짖고 있죠. 지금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어집니다. 오늘 우리 예배가 정상적으로 드려지지 않고 비대면 온라인으로 드려질 수밖에 없게 되어졌어요. 안타까운 현실이죠. 여러분, 이 상황이 정말 안타까우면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붙들어야 돼요. 하나님, 왜 이 상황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까? 통곡하며 부르짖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애통하며 부르짖을 때 한나에게 자녀를 허락하셨던 것처럼 놀라운 역사를 보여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상황을 역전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고통과 어려움이 있다면 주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애통하며 가슴을 치는 기도를 주님께 드리시길 바래요. 여러분, 한나의 기도는 엄청난 응답을 받게 되어집니다. 한나가 자녀를 낳게 되어지죠. 여러분, 방금 전에 제가 목사님이 여기서 설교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이 너무나도 암울하죠. 그런데 이 이후의 상황을 보시면 이스라엘의 왕이 세워져요. 첫 번째 왕 사울이 세워지고 두 번째 왕 다윗이 세워지죠. 사울은 교만해져서 하나님께서 버림받은 사람이 되어버리고 말아요. 두 번째 왕 다윗은요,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그 사이에 누가 있냐면 사무엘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사무엘이 바로 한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슬픔 가운데 애통하며 통곡하고 기도하면서 낳은 아들이 바로 이 사무엘이에요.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중흥기를 이끄는 그 다리 역할을 하게 되어지는 거죠.
슬픔이 많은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애통하는 이 여인의 기도를 통하여 사무엘을 허락하셨고, 사무엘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내는, 이끌어가는 위대한 지도자로 세워주셨죠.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사용하신 거죠. 사무엘을 사용하실 때에 바로 이러한 한나의 애통하는 절규가 있게 되어졌어요. 애통하는 기도가 있게 되어졌죠. 여러분, 이 예배를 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이 시대의 사무엘이 되어줄 줄 믿습니다. 이 시대에 이런 사무엘과 같은 사람들이 되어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애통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무엘과 같은 사람으로 만들어줄 줄 믿습니다. 우리 교사들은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사무엘과 같은, 이 시대의 사무엘 같은 친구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우리를 사용하셔서 이 시대의 거대한 믿음의 거장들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아픔의 시대에, 상실의 시대죠. 상식이 상식으로 통용되지 않는 그 바로 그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교사들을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 제목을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쓰임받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가끔의 여러 가지 상황들이 아버지 우리에게 좋지 않습니다. 아버지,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기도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셨고, 가슴을 치는 애통의 눈물을 주님께 보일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대의 사무엘이 바로 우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